샤오미 Nextool 야외 강한 빛 손전등은 사천오백 밀리암페어의 대용량 배터리를 갖춘 엘이디 손전등입니다. 이 제품은 방수 기능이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세 가지 조명 모드로 상황에 맞게 조절이 가능합니다. 미지아 브랜드의 신뢰성을 바탕으로 강력한 플래시 기능을 제공하여 어두운 곳에서도 탁월한 가시성을 자랑합니다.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야외 활동이나 비상시에 유용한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샤오미 미지아 스마트 목 마사지기입니다. 이 제품은 어깨와 목을 통합적으로 마사지해주며 핫압축 기능이 있어 더욱 편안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미홈 앱을 통해 손쉽게 제어할 수 있어 스마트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제품 스펙으로는 이유 플러그 타입으로 준비되어 있으며 통신 방법은 다양한 방식으로 지원됩니다. 조립이 필요 없는 ready to go 상태로 배송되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피로가 쌓인 하루를 이 마사지기로 풀어보세요. 이 제품은 헤일리케어의 스마트 교수형 목 어깨 경추 척추 마사지 기계입니다. 이 제품은 목 부위에 특화된 안마 및 이완 기능을 제공합니다. 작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사용이 간편하며 에이비에스 재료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뜨거운 압축 기능이 있어 피로한 목과 어깨를 효과적으로 이완시켜줍니다. 특히 장시간 앉아있는 직장인이나 학생들에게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편안한 마사지로 하루의 피로를 풀어보세요.